이틀 동안 영서 지역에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면서 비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특히 새벽에 많은 비가 집중됐는데요. 이번 비는 내일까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 더 올 걸로 예상됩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마을 입구에 자리 잡은 아름드리 성황당 나무. 바로 앞에 세워진 성황당 건물과 인근의 전신주 등을 위협하면서 시시각각 기울어집니다. 이 나무는 지난해부터 갈라지기 시작했는데 한꺼번에 많은 비가 내리자 무게를 이기지 못해 쓰러진 겁니다.
전에도 신고를 하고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갔는데 나무에서 뚜둑뚜둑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여섯 시, 여섯 시쯤 돼가 내려가서 보고 바로 일일구에 신고를 한 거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같은 비 피해가 강원도 소방본부에만 오늘 하루 스무 건 가까이 접수되면서 긴급 복구가 이뤄졌습니다. 계곡의 물도 하루 사이 급격히 불었습니다. 하천에는 신누런 물이 세차게 흐릅니다. 이틀째 많은 비가 내리면서 하천의 수위는 제방 높이까지 차올랐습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내린 비의 양은 원주 신림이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을 기록한 가운데 영서 전역이 백 밀리미터를 넘겼습니다. 특히 이번 비는 오늘 새벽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내렸습니다. 원주 등에 호우경보가 내려졌던 새벽 한 시에는 불온에 한 시간 동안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비구름대의 폭이 좁아 인근 지역 간에도 강수량의 차이가 매우 컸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도는 야영장과 국립공원 탐방로를 통제하고 만약에 발생할 수 있는 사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편 영서 남부에 내려졌던 호우특보는 오늘 오후 세 시를 기해 모두 해제됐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